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구원의 하나님, 지난밤도 평안하게 지켜주시고 미명에 이른 아침 귀한 전에 나와 또 영상으로 마라나타 특별 새벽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곳에 임재하시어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간구할 때 십자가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시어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는 성령과 은혜가 충만한 예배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 희망찬 새해를 바라보며 마라나타 특별 새벽 기도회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번 특새를 통해 더욱 간절하게 기도하게 하시고 겸손한 마음을 주시어 하나님의 말씀과 지혜로 금년 잘 보내게 하시고 새로운 해를 시작하게 하옵소서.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금년 한 해를 뒤돌아볼 때 늘 깨어 기도하지 못하고 세상을 바라보며 교만과 탐욕, 나태함으로 살았습니다. 하나님 말씀보다 유튜브나 인터넷 등을 가까이 하며 지냈습니다. 이 시간 지은 죄와 허물을 회개하오니 긍휼히 여기시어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시련과 혼돈과 고통과 아픔을 경험한 이천이십일 년을 결산하며 풀지 못한 앙금들이 남아있다면 이 시간 모든 앙금을 깨끗이 해소하고 서로가 격려하고 배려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하게 하옵소서. 이번 마라나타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모든 성도와 저희 교회가 거듭나기를 간구합니다. 새해에는 사랑과 은혜가 넘치고 생명이 샘솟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하옵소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하며 승리할 때까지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 모두가 승리 순간까지 기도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시어 역사하시는 하나님, 이 나라가 하나님의 고의가 흐르는 땅, 모든 사람들이 살기 좋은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워진 경제를 살려주시고 하나님의 공의로 이 땅의 정치와 문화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소망의 주님, 이 시간 각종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환우들과 모든 가족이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치유의 은혜를 속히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영적인 전신갑주를 입고 코로나로 힘들고 지친 세상에서 더욱 담대하게 넘어지지 않고 승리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 단위에 서신 담임 목사님을 통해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삶의 모든 어려움의, 어려움의 영이 물러가고 불안한 모든 마음이 사라지며 소망으로 가득, 가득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금년 한 해 교회와 예배를 위하여 수고하고 헌신한 귀한과 일꾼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임할 것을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야고보서 사 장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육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은 본문의 말씀 통해서 사탄의 완장인 교만을 버리라, 사탄의 완장인 교만을 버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어, 지난주 국민일보에 암투병 중에 계신 이어령 전 문화부 장관과의 인터뷰가 특집 기사로 실렸습니다. 어, 이어령 장관은 대한민국의 초대 문화부 장관을 지내신 분이십니다. 어, 지금은 믿음 생활을 하시지만 신자가 되기 이전에는 기독교를 비판함으로써 기독교를 혐오하는 이들에게 시원한 사이다를 선사해준 스타 지식인이 되었던 인물입니다. 그리스도를 믿지 않던 시절에 성경의 내용에 철퇴를 가하는 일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물속에 빠져 죽는 사람들이 수두룩한데 당대의 의인이라던 노아는 방주 안에서 방관하고 있었다라는 식으로 비판을 제기합니다. 사랑, 사랑하면서도 진짜 사랑이 요구될 때에는 나 몰라라 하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 같은데 그분에게 양 한 마리도 잡아들일 수 없다라는 주장을 하였습니다. 아, 이토록 완고했던 분이 딸 이민아 목사님의 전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회심에 이르게 됩니다. 회심 이후에 저술한 지성에서 영성으로 라는 책은 지금도 기독교인들의 추천 도서 중에 하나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지금은 고령에다가 췌장암 투병 중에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갖고 있는 지성은 마르지 않기에 그분의 고견이 기사에 실렸습니다. 코로나 패러독스의 마지막 희망은 기독교라는 제목의 인터뷰에서 이어령 박사님이 제일 먼저 언급한 내용은 현 시대가 드러내고 있는 교만의 죄를 언급하였습니다. 코로나 팬데믹과 같은 불행 속에서 인간의 능력으로 쌓아 올린 문명과 문화가 얼마나 허망하게 무너질 수 있는가 지금 우리는 생생히 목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돈이 있든 없든 죽음 앞에서 무력해지는 인간의 처지를 뼈저리게 깨닫고 있습니다. 인간이 가진 휴브리스, 곧 오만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보잘것없는 것인지를 보여주는 시대적 아픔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죽음을 극복하고 인간의 참된 위치를 깨닫게 해주는 기독교만이 세상의 희망이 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인간은 교만으로 인해서 인생에서 무엇이 중요한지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그저 자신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여깁니다. 갈릴레이 이후로 지동설이라고 하는 만고불변의 진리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자동설입니다. 세상이 내 위주로 돌아간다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좋으면 선이고 내가 싫으면 악이고 결코 용납하거나 동, 동의하고 싶지 않아 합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안전 따위는 안중에도 없습니다. 그야말로 교만은 자신에게만 집중하게 만듭니다. 자기 자신을 묵상하고 음미하고 관찰함으로써 세상에서 자신이 제일로 낫다라고 하는 착각에 빠지게 만드는 것이 교만입니다. 또한 자신보다 우월한 그 어떠한 사람에 대해서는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다라고 하면서 깎아내리고 그에게 있는 티끌과 같은 흠집을 문제 삼아서 심각한 문제가 있는 사람인 양 무자비하게 비판을 가하곤 합니다. 존 스토트 목사님께서는 교만은 그야말로 모든 죄의 정수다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사탄은 교만으로 철저하게 무장하고 또한 교만으로 많은 인생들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탄이 공격할 때마다 교만의 악한 기운이 모든 사람들에게 전염되곤 합니다. 어쩌면 우리 중에 어느 누구도 교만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은 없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교만은 죄라고 하는 말로도 대치될 수 있을 정도로 사탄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죄가 가져다 주는 것이 사망이고 교만이 가져다 주는 것이 패망입니다. 둘은 쌍둥이 형제입니다. 그래서 죄의 설계자인 사탄은 교만을 가장 잘 이용합니다.
인간은 이 교만의 완장을 차고서 하나님과 이웃을 자기의 발 아래 두려고 합니다. 기회만 되면 자신을 드러내는 교만의 쓴뿌리가 나타나고 설령 자기를 과시할 기회를 찾지 못하게 되면 자기 생각 속에서라도 교만의 싹을 물을 주면서 자신에 대한 우월의식을 기르며 그것을 나타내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교만의 문제는 평생토록 우리가 씨름해야 될 죄의 가장 강력한 요소입니다. 이 시간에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교만을 버리기 위해서 어떠한 자세를 취해야 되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결과적으로 평생 교만의 죄성을 가볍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겸손으로 이어지는 고결한 신앙의 기품을 갖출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만은 코로나와 같이 갑자기 툭 튀어나온 죄가 아닙니다. 태초 동산에서 인간을 낙원에서 쫓겨나게 만들었던 대표적인 죄목이 교만입니다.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는 사탄의 이빨림에 인간은 매우 강력한 매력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인간은 이미 다스리고 정복하라 라고 하는 권세를 위임받은 그야말로 동산 최고의 직위에 서 있던 피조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직위에 만족하지 못한 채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어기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교만에서 비롯된 죄였습니다. 하나님을 대면할 수 없는 존재다라고 의식하는 것이 겸손이라고 한다면 교만은 하나님과 자신이 대등한 존재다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이사야 십사 장 십사 절에 보니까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이미 주신 영화로움의 자리에 감사하지 못한 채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는 대등의식을 갖추려 할 때 교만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역사 이래로 교만은 인간 세상에서 근절되지 않고 지금까지 이 사람에서 저 사람으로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 고질적인 죄악의 바이러스이자 죄의 원흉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도 오랜 짬밥을 드러내고 있는 이 교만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인간의 발목을 붙잡아 넘어뜨리게 될 것입니다. 잠언 십육 장 십칠 절에 말씀하기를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만이 우리를 넘어뜨려서 일어서지 못하도록 물귀신처럼 계속해서 잡아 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악한 영의 주특기입니다. 코로나가 알파, 베타, 감마, 델타 변이에서 이제 우려변이 오미크론으로 그 모습을 바꾸어 가듯이 교만도 그 모양을 바꾸어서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도덕적 교만으로, 지적 교만으로, 권력에 의한 교만으로, 그리고 영적인 교만 등으로 교만은 여러 가지 모습으로 그 옷을 바꿔가면서 우리의 영적 지위를 추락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교만의 죄를 버리고자 한다면 죄를 물리칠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과 관련해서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 첫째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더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내면에는 강약, 약강의 고질적인 기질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강자 앞에서는 약하고 약자 앞에서는 허세를 부리며 강한 척하려는 이 허세 기질이 교만에서 비롯됩니다. 교만한 자의 입술에서는 내가, 내가, 내가 라고 하는 단어가 자주 나옵니다. 내 인생을 내가 일구어 놓았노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교만에서 벗어나고자 한다면 우선은 나는 덜 생각하고 하나님을 더 생각하는 습관을 들여야만 하는 것입니다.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을 보시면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하시고 또한 거기서 멈추지 않고 더욱 생각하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혜를 주시고 이전보다 더욱 큰 은혜를 계속해서 공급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상대가 나를 생각해주고 배려해주며 살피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대의 마음을 접할 때에 우리가 어떤 관점에서 받아들여야만 하겠습니까? 내가 그럴 만한 사람이지. 내가 그런 대우를 받기에 합당한 사람이지. 이제야 나를 알아보는군 이라고 하는 이러한 생각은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고 계시는 그 마음을 조롱하는 것입니다. 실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서 매력을 느끼실 수 있는 부분은 하나도 없습니다. 고슴도치도 제 새끼는 예쁘다라고 하지만 실제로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자임을 로마서 오 장 십 절에서 고발하고 있습니다. 예쁜 구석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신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잘나서 내가 옳아서가 아닙니다. 우리는 도무지 사랑을 끌어낼 수 있을 만한 공로조차 없는 자인데 그분이 갖고 계신 큰 사랑이 나 같은 사람을 품어주기 때문에 더욱 큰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로 위로하시는 것에서 멈추지 않으시고 은혜로 힘도 주시고 은혜로 삶의 자리도 마련해 주시고 은혜로 삶에 필요한 자원들을 계속해서 공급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가난하고 초라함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재지 않고 계산하지 아니하시고 살펴주고자 하시는 그분의 사랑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더욱더 큰 은혜를 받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은혜 위에 은혜가 더욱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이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 이런 사람이야 라고 하면서 자신을 생각하기를 멈추고 하나님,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이렇게 생각하여 주십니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더욱더 생각할 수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더 높여야 합니다. 인간이 영원히 서 있어야 될 자리가 어디겠습니까? 인간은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만 합니다. 나무가 시냇가에 심겨지면서 영원히 풍성함을 보장받을 수 있듯이 인간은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만 합니다. 그 자리를 잃어버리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입니다. 교만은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듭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를 물리치십니다. 교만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나님의 반대편에 서게 만드는 것입니다. 반대편에서 하나님보다도 더 높이 오를 수 있을 것이라고 착각하게 만드는 것이 교만입니다. 돈이 자신의 인생을 받쳐주는 줄 알았습니다. 돈 많은 내가 잘 사는 인간인 줄 알았습니다. 사회적 명성을 얻고 보니 남들로부터 존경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명성을 얻기까지 그야말로 내가 가진 실력과 나의 열심으로 일구어낸 것이다 라고 여깁니다. 내 삶의 전 에너지를 쏟아부어서 만든 아방궁이 내 인생의 걸작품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맞은편에 서서 화려하고 높아진 듯한 자신의 인생을 평하기를 최고의 인생이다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의 대적으로 서시는 순간 하나님의 한 번의 입김에도 우리의 가진 재물은 순식간에 날아가는 것입니다. 한 번의 손바람에도 높은 지위에서 추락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니 자기를 위하여서만 살던 사람이 호탕하게 큰 소리치고 있습니다. 내 인생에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쌓아두었으니 이제 좀 평안히 지내보자 라고 자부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인생의 정점을 찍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던 그에게 대고 너의 영혼을 찾아가면 어떻게 되겠느냐라고 묻습니다. 권력으로도 돈으로도 실력으로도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을 이 땅에 붙잡아 둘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부르시면 그 순간 모든 것을 내려놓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생 중지 선언하시면 우리는 대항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서 승부욕이 발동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콧김에 힘없이 쓰러질 수밖에 없는 연한 풀 같은 인생, 인생입니다.
뜨거운 바람에 고왔던 힘을 잃고 금세 시들어 떨어지는 꽃잎 같은 인생입니다. 교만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것들로 허세를 잡고 있는 어리석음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어리석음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입니다. 자기의 설 자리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교만의 어리석음을 벗어던지고 지혜를 갖추어야 될 것입니다. 잠언 십오 장 삼십삼 절에 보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높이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높여드리는 자가 겸손이라고 하는 백신을 맞아서 교만의 바이러스를 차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평생토록 여호와를 예배하는 백성으로서 자신의 신분을 인식하고 여호와의 영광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며 살아가는 것이 자신의 사명임을 깨달을 때에 교만을 능히 물리치는 겸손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교만은 자기를 자랑하는 무대로 우리를 추켜 세워주고 조명을 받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 무대에서 내려오기가 힘이 듭니다. 도리어 더 높이 오르고 싶고 남보다 더 많이 가지려 하는 욕심이 교만을 부추기게 됩니다. 그러니 교만의 화려한 완장을 벗어던지기 힘이 듭니다. 하지만 여호와를 자기의 하나님으로 삼은 백성이 복이 있다라고 시편 백사십사 편 오 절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자기의 하나님, 곧 자신이 아니라 여호와를 신으로 모시고 사는 백성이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교만의 완장을 차고픈 헛된 생각이 내 안에 차고 들어올 때에 나를 추락시키려는 사탄을 감지하고 대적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모셔드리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가 은혜의 햇빛이 풍성하게 깃드는 자리일 것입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한 더욱더 큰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써 교만을 기꺼이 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평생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